그래서 일 번부터 한번 문제를 그냥 바로 한번 풀어봅시다. 일 번부터 문제를 풀어보게 되면 어, 일 번에 일 번 문제를 보게 되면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래. 에이비씨디. 평행사변형이란다. 얘들아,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라고 되어 있고, 어, 대각선이 이렇게 찌 그려져 있고 찌 그려져 있는데, 어, 여기가 십사 센티미터래. 십사 센티미터. 여기가 삼십 도래. 아, 여기가 사십 도래. 그 다음에 여기가 X래. 아, 여기가 Y래. 잘 봐봐. 이제 칠할 수 있는 것들을 이제 노란색 표시해야 돼. 봐. 아, 여기 몇 도니? 라고 얘기하면, 아, 이 삼각형 보이잖아. 이 삼각형. 이 삼각형. D 보이잖아. 아, 여기 삼십이고 사십이고니까 여기 백십 도지, 그지? 에이, 선생님 Y 백십 도예요. 맞지? 왜? 마주보는 대각선이 같으니까. 평행사변형이었으니까. 아, 여기 전체가 십사 센티미터래. 오늘 빨간색으로 해볼까? 아, 여기가 십사 센티미터래. 아, 이 길이 구하래. 아, 이거 이등분 된다며? 그러니까 이게 칠 센티미터지 뭐. 그지? 바로 끝나는 문제. 두 번째 거 문제 볼까? 두 번째 거. 보게 되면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야. 에이비씨디 라고 되어 있고, 아, 이렇게 표시되어 있고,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데, 여기가 삼십오 도야. 아, 여기가 오십이 도야. 아, 여기가 Y야. 아, 여기가 십이래. 아, 이 길이가 X래. 아이, 장난쳐. 그러면 뭐냐면 첫 번째 거는 뭐냐면 이런 거잖아. 아, 여기가 십이야? 여기도 몇이야? 십이야. 왜? 마주보는 변의 길이는 같다 그랬으니까. 그 다음에 여기가 오십이 도래. 얘들아, 평행선이잖아. 평행선. 평행선이잖아. 그럼 여기가 오십이 도면 여기도 몇이야? 오십이 도겠지? 그러면 이번에는 이런 삼각형이 보이거든. 삼각형이 보일 때 삼각형의 두 내각의 합은 한 외곽과 어때? 같아. 그지? 같아. 그러니까 팔십칠 도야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지. 그것이 첫 번째 문제였다. 그럼 두 번째 문제 보자. 두 번째 문제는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에서 각 A와 각 B가 이 대 삼이 된다. 이 대 삼이라 해서 그림을 이번에 이렇게 그려볼게요. 이렇게. 이렇게. A, B, C, D인데 각 A가 이 도면 얘가 삼 도래. 말이 돼? 안 되지, 그지? 왜 그러냐면 비례식이니까 이엑스면 삼 엑스입니다 라고 놔야 돼. 평행사변형이기 때문에 얘들아, 선생님이 이렇게 해줘볼게. 평행사변형이기 때문에 이변과 이변이 어때? 평행해. 아니, 그리고 이변과 이변도 어때? 평행해. 아이고, 선생님 여기가 삼 엑스네요. 맞지? 동위각이니까. 그러면 끝났네. X각 다 나오잖아. 아, 어떻게 해? 그럼 오 엑스는 백팔십이잖아. 맞니? 그럼 X는 얼마 나와? 삼십육 도인가? 그지? 그럼 여기는 얼마? 칠십이 도. 아이고, 선생님 마주보는 게 칠십이 도. 여긴 백팔 도지 뭐. 그지? 그럼 여기도 뭐야? 백팔 도. 그래서 에이비씨디가 다 구할 수 있지. 그지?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제 보게 되면, 세 번째 이쪽에다 보자. 삼 번에 일 번 문제 보게 되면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래. 자, 표시해놓고 A, B, C, D래. 그래놓고 여기가 칠십오 도래. 주어진 조건만 이용하는 거야. C 꺼놓고 여기가 사십 도래. 그 다음에 여기서 수선을 쫙 내려가서 여기 구십 도래. 그래놓고 여기 X각이래. 아, 이거 어떻게 찾지? 라고 얘기할 때 주어진 조건에서 너희들이 이제 주어진 조건을 다 이용해야 돼. 봐. 각도를 한 번씩 다 찾아보는 게 좋아. 여기 몇 도? 사십 도. 왜? 억각이니까. 그 다음에 여기 사십 도, 여기가 구십 도면 여기도 구십 도지. 여기 오십 도. 그지? 여기 오십 도니까 선생님 얘가 칠십오 도면 얘도 칠십오 도요. 아, X 몇 도? 이십오 도 라고 얘기할 수 있지. 됐어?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어갈 수 있다. 선생님 요각은 안 구했는데 요각도 구할 수 있니 없니? 있다는 거. 그것만 확인할 수 있으면 좋겠다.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 보게 되면 이제 삼 번에 이 번 문제야. 이렇게 평행사변형이야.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가 있는데, 에이비씨디가 있는데 여기서 이렇게 해서 요각하고 요각이 같게 각을 이등분했대. 그리고 여기가 육십, 아, 여기가 육십사 도래. 그랬을 때 요각을 X도라고 얘기할 때 우리가 이제 값을 구해보자 라고 하는 거야. 값을. 봐. 이런 게 보이면 이제 경기는 끝나는 거야. 뭐냐면 이런 게 눈에 보여야 돼. 평행사변형. 아, 평행하잖아. 평행하잖아. 아, 이 선분이 이렇게 가잖아. 허? 얘가 육십사, 얘도 육십사 도. 그지? 아, 이거 얘도 육십사 도. 이 새끼 백이십팔 도? 여기도 백이십팔 도. 여기가 백이십팔 도니까 여기하고 여기가 X 같으니까 문제를 풀어가는 게 어렵지 않고, 여기서 여기, 여기가 X도라는 걸 확인하면 육십사, 육십사, 백이십팔이라는 걸 확인할 수도 있고, 여기가 백이십팔이니까 얘 더하기 얘가 백팔십 도라는 것도 확인할 수 있잖아. 그지? 어떻게 보면 내각이고 외각이라는 개념으로 접근할 수 있거든. 그러니까 얼마 나오지? 오십이 도 나오지, 그지? X는 얼마 나온다? 오십이 도 나온다. 이렇게 문제를 풀어갈 수 있다. 됐지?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마지막 문제 이쪽에 와서 보자. 네 번째 문제 보게 되면 어, 대표적인 문제지. 시험 문제에 나오기 아주 좋은 문제 중에 하나인데, 이렇게 있을 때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가 있는데 여기서도 각을 이등분했어. 각을 이등분하고 이렇게 연장선을 그어서 맞전대대. 요각하고 요각이 같대. 그 다음에 여기가 육 센티미터래. 여기가 사 센티미터래. 그 다음에 여기 A, B, C, D랜다. A, B, C, D. 어, 이쪽에 E라고 얘기했대. 그럴 때 D의 길이를 구하란다. D의 길이. 이 길이를 구하란다. 이 길이. 하하, 이제 표시할 수 있는 걸 다 표시하지 뭐. 잘 봐봐. 요게, 요게 사 센티미터라는 걸 알고 있고, 요게 육 센티미터라는 걸 알고 있고, 또 뭐가 있을까? 라고 얘기했을 때, 봐.
이 선분하고 이 선분하고 어때? 평행하지? 평행하기 때문에 이렇게 직선이 지나가게 되면 얘하고 같은 각 어디니? 이 각이야, 이 각. 맞지? 이 각. 이 각이란 말이야. 그러면 니네들한테 보이는 것이 뭐가 있냐면 이런 삼각형이 보일 수도 있어야 돼. 이런 삼각형. 큰 삼각형. 큰 삼각형. 누워있긴 하지만 이 각하고 이 각이 어때? 같잖아. 그러면 이 길이하고 이 길이하고 어때? 같지? 여기가 육 센티미터거든. 그럼 여기 몇 센티미터? 전체 육 센티미터인데 사 센티미터니까 여기 몇 센티미터? 이 센티미터라고 찾아낼 수도 있다라는 거야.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어갈 수 있어야만 한다. 알았지? 그러니까 도형을 문제를 풀 때 접근 방법 자체를 여러분들이 평행하기 때문에 어? 동위각 억각 같다. 그리고 평행사변형의 성질까지도 확인하면서 문제를 풀게 되면 문제 푸는데 큰 어려움이 없을 겁니다. 오늘 여기까지였습니다.